여러분, 친절의 힘보다 외로움과 무관심이 승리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무관심의 기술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무관심과 친절은 지금 현대사회에서 우리 삶을 풍요롭게 하는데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우리는 종종 친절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라고 믿지만 그 친절이 지나칠 경우 관계의 왜곡을 가져올 수 있으며 우리 스스로를 지치게 만들기도 합니다. 반면 무관심은 흔히 부정적인 이미지로 간주되지만 적절히 사용된다면 인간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고 삶의 균형을 찾는 데 있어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룰 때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근본적인 감정 중 하나로 타인과의 연결이 부족하거나 사회적 유대감을 충분히 느끼지 못할 때 나타나는 심리적 상태입니다. 이는 단순히 물리적으로 혼자 있는 상황에서 느끼는 감정이 아니라 내적으로 깊은 고립감을 느낄 때에도 찾아옵니다. 외로움은 인간 존재의 본질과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이를 단순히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철학자 장폴 사르트르는 인간은 본질적으로 혼자다 라고 말하며 아무리 우리가 타인과 관계를 맺으려 해도 완전한 이해와 연결은 불가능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러한 철학적 관점에서 외로움은 인간 존재 자체의 근본적인 조건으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사람마다 다르게 경험되며 그 원인 또한 매우 다양합니다. 사회적 단절은 외로움의 가장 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현대사회에서는 디지털 소통이 늘어남에도 불구하고 실제 대면 관계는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셜미디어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지만 정작 깊이 있는 대화나 진정성 있는 유대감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외로움이 단순히 물리적인 고립에서 비롯되는 것이 아니라 심리적이고 정서적인 결핍에서 기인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또한 외로움은 개인의 심리적 상태와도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지 못하는 경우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어려움을 겪기 쉽습니다. 이러한 심리적 요인은 자신을 고립시키고 외로움이 반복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높입니다. 삶의 변화 또한 외로움을 불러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새로운 환경으로의 이사, 직업의 변화, 관계의 단절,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 등은 우리가 익숙했던 사회적 연결망에서 벗어나게 하며 새로운 유대를 형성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게 만듭니다.
특히 경쟁이 심화되고 개인주의가 강화된 현대 문화는 외로움을 심화시키는 또 다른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타인에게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고 독립적이고 강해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감은 외로움을 숨기게 만듭니다. 외로움은 감정적인 문제로만 머물지 않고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지속적인 외로움은 우울증, 불안, 스트레스와 같은 정신적 문제를 초래할 수 있으며 신체적으로도 면역력 저하, 고혈압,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외로움은 하루에 담배를 몇 개 피씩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점에서 외로움은 개인의 문제로 치부되는 것이 아닌 사회적으로도 해결해야 할 중요한 주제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로움이 부정적이고 병적인 요인을 불러오는 것만이 아닌 외로움은 자신을 되돌아보고 삶의 방향을 성찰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에 요즘 사회 인식이 바뀌고 있는 것에 의사들은 집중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온 가정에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길 언제나 기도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외로움이 창의성과 영감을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예술가와 작가들이 작품에서 외로움을 주제로 삼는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외로움은 결핍이 아니라 새로운 창조력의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고독 속에서 자신만의 시간을 통해 삶의 목표를 재정비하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외로움을 긍정적인 순환으로 이끌어내기 위해선 외로움을 극복해야 할 텐데요. 극복하기 위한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외로움을 받아들이고 나 자신과의 관계를 관찰자 시점인 객관적으로 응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외로움을 완전히 없애야 한다고 생각하기보다는 그것을 삶의 한 부분으로 인정하고 수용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자세입니다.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더 건강한 유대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새로운 관계를 형성하거나 기존의 관계를 개선하려는 노력도 필요합니다. 취미를 공유할 수 있는 동호회나 모임에 참여하거나 주변 분들에게 먼저 손을 내미는 것도 효과적인 자세입니다.
디지털 소통이 주를 이루는 현대사회에서는 대면 소통을 간과할 수 있는데요. 소셜미디어를 통한 소통도 유용하지만 실제로 얼굴을 맞대고 시간을 보내는 관계에서 우리는 더 진정한 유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을 찾아보시는 것도 외로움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꼭 말씀드려야 할 것은 외로움을 반드시 부정적인 감정으로만 보지 말고 그것을 통해 내면의 성찰의 시간을 가져 익숙해지는 것이 진정한 나를 통해 안정감과 내면의 풍요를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우리가 무엇을 진정으로 원하는지, 삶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주는 계기가 됩니다. 혹시 만약 외로움이 지나치게 지속되고 심각하게 느껴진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심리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외로움의 원인을 발견하고 탐구하며 이를 건강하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외로움은 결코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결코 약함의 표시가 아닌 오히려 이는 용기 있는 선택입니다. 외로움은 누구나 인생의 어느 시점에서 경험하게 되는 보편적인 감정입니다. 이를 약점으로 보지 말아야 하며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는 외로움을 더 잘 다룰 수 있게 되고 성숙한 사람으로 사회를 살아갈 수 있습니다. 무관심은 우리가 불필요한 갈등과 에너지 소모를 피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이는 타인을 배척하거나 냉담한 태도를 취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관심은 자신의 시간과 에너지를 보호하고 중요한 것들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는 능력입니다. 철학자 에픽테토스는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에 대해 걱정할 필요는 없다며 무관심의 가치를 설파했습니다. 이는 우리가 인간관계에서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보다 본질적인 것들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 동료가 반복적으로 도움을 요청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처음에는 그 도움 요청을 받아들이고 도와주겠지만 시간이 지나고 도움 요청이 반복적이며 그 요청이 점점 당연하게 여겨지게 됩니다. 이 경우 도움을 주는 사람은 도움을 거절하는 상황을 만들 수 없게 되며 점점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면서도 무기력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럴 때 무관심은 상황을 조율하고 관계를 재정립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일이야 라고 선을 긋는 것은 냉담하거나 이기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이는 오히려 자신과 상대방 모두를 존중하며 관계의 경계를 설정하는 건강한 방식입니다. 무관심은 또한 기대와 실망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기대는 종종 갈등의 원인이 되며 이는 인간관계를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타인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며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을 때 실망하고 상처받습니다. 그러나 무관심은 그러한 기대를 낮추고 상대방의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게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약속을 어겼을 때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넘기는 태도는 무관심의 긍정적인 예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에게 더 큰 유연성을 부여하며 관계에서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른 의미를 부여하지 않고 일어난 사실만을 받아들이며 나를 무시했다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현대 사회에서는 소셜미디어와 같은 플랫폼이 우리의 무관심 능력을 약화시킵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삶과 비교하며 수치심을 느끼고 좌절하며 시간을 낭비하곤 합니다. 누가 더 성공적인지, 누가 더 화려한 삶을 사는지를 비교하는 이러한 행위는 우리의 자존감을 약화시키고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그 어떠한 상황보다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무관심은 심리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열쇠가 됩니다. 나는 나의 가치를 외부의 인정에 의존하지 않는다는 태도는 우리의 내면을 강화하고 외부의 환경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합니다. 이는 우리가 나 자신의 삶에 더 집중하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에너지를 쏟을 수 있게 합니다. 친절은 인간관계를 시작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친절을 통해 신뢰를 쌓고 타인과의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친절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나친 친절은 타인에게 의존성을 키우고 관계의 불균형을 초래합니다. 예를 들어 한 동료가 당신의 도움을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그 요청이 점점 늘어난다면 이는 당신에게 감정적, 신체적 부담을 가중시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친절을 적절히 조정하고 무관심을 통해 여기까지가 내가 할 수 있는 선이라고 기준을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관계를 단절하려는 것이 아니라 관계를 건강하게 돈독하게 오래 유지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무관심은 자기 존중감을 키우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지나치게 친절한 사람은 종종 자신의 욕구를 억누르고 타인의 요구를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는 결국 자신을 희생시키고 감정적 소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반면 무관심은 자신을 보호하고 자신의 존재와 가치를 중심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철학자 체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라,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으려는 욕망으로 자신을 잃지 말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무관심이 타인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방식임을 보여줍니다. 무관심은 선택의 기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유한한 시간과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이를 어디에 사용할지 선택하는 것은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무관심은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한 관계와 목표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수많은 사람들과 얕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대신 몇몇 중요한 사람들과 깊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더 만족스러운 삶을 가져다 줍니다. 무관심과 친절은 우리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둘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무관심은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이고 친절은 관계를 시작하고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두 가지를 조화롭게 사용할 때 우리는 더 건강하고 안정적이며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무관심과 친절의 조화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 위한 열쇠입니다. 이는 단순히 인간관계에서의 성공뿐만 아니라 우리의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와 연결됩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태도는 무관심과 친절의 기술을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이 기술은 우리가 불필요한 갈등을 줄이고 스스로를 보호하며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들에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우리가 더 큰 만족감을 느끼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형성하며 삶의 의미를 더 깊이 탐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통찰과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생각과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무심코 지나쳤던 나의 행동을 뒤돌아보는 계기가 되셔서 다양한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며 건강과 재물운, 행복이 가정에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인생의 건강 지혜가 더해지셔서 매일 나아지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